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스피는 이천삼백팔십삼 점 오일 포인트, 일 점 일이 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반대 매매를 소화하면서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며 상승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은 천오백이십구억을 순매도, 기관은 삼백오십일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도 칠백팔십삼 점 팔육 포인트 이 점 칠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 마찬가지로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해서 상승 마감했는데 외국인은 구백오억 순매수, 기관은 이천삼백십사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에, 코스피는 사 거래일 만에, 코스닥은 오 거래일 만에 상승 반등 마감했는데요. 이 장중에 반대 매매를 소화하면서 저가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이 코스피 코스닥은 장 초반에 반대 매매가 출회하면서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지만 이 저가 매수세 유입이 확대되면서 강세로 전환하면서 수급 이슈로 증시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사우디아라비아 국빈 방문 성과, 뭐 인터넷 인프라 건설 등 대규모 프로젝트 유치 소식에 예, 기대감이 유입되는 것도 분석으로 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삼 점 일공 포인트 일공 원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요. 빌 에크만, 빌 글로스 등 미국의 월가 거물들이 채권 공매도 포지션, 포지션 청산 등의 발언 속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대로 내려오면서 원달러 환율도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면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좋게 나왔었는데요. 네옴시티 프로젝트 수지, 수주가 가시화 속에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약 삼조 원 규모의 사우디 자프라 프로젝트 수주 소식 속에 희림과 희림이 상한가 같죠. 코오롱글로벌, 한미글로벌, 유신, 대모, 현대건설 등 종목들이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좋아 보였습니다. 예, 윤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 국빈 방문을 계기로 사우디가 추진하는 네옴시티 프로젝트 중, 어, 약 삼십사조 원, 예, 이백오십억 달러, 아, 삼십사조 원 규모 사업에서 한국 기업의 수주가 지금 유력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우리 기업들이 네옴시티의 터널, 건축, 구조물, 항만 등 총 이백오십억 달러, 어, 의 규모 여섯 개 사업을 수지, 수주 추진, 수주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여섯 개 사업 모두 한국 기업의 수주가 유력한 상황이라고 이르면 이제 연말께 윤곽이 나타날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또한 이 현대 이제 엔지니어링과 현대건설이 예, 약 이십사, 이십사억 달러, 약 삼조 이천억 규모의 예, 가스플랜트 사업 수주 계약을 따냈습니다. 예, 사우디 자프라 프로젝트 수주를, 수주 패키지 이를 수주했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이 예, 사우디 아람코가 발주한 이 자프라 프로젝트 패키지 계약 체결식을 진행을 했고, 어, 총, 총 공사 금액 약 삼조 원 정도, 어, 된다고 합니다. 어, 이 프로젝트는 이제 현대엔지니어링과 현대건설 조인트 벤처가 이 이천이십일 년 수주한 사우디 자프라 가스 처리 시설, 어, 프로젝트 부지 바로 옆에 조성될 예정인데요. 이 자프라 가스전에서 생산되는 가스를 처리하는 설비와 황하, 황해 수 설비 등을 추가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어, 희림은 이제 사우디 투자부 이 현대건설과 삼자 업무 엠오유를 맺고 부동산 개발 사업, 인프라 분야에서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이 오늘 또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비트코인이 일 년 오 개월 만에 삼만 삼천 달러를 회복하면서 위지트가 상을 갖고 우리기술투자, 갤럭시 마인트리, 다날 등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코인마켓에서 십일 퍼센트가량 급등하면서 삼천, 삼만 삼천칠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됐었고요. 빗썸과 업비트에서도 사천오백만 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아, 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트코인이 이제 삼만 삼천 달러를 회복한 게 일 년 오 개월 만에, 에, 것으로 작년 오월 이후 처음인데요. 예, 비트코인 상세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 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예, 가상자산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과 소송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반려 사유가 부당하다, 부당하다는 판결이 나온 것이 예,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또 에스이씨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항소하지 않음에 따라 이런 기대감이 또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그 블랙록뿐 아니라 그 아크 인베스트먼트 등 여러 자산 운용사가 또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신청하면서 업계에서는 조만간 승인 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면서 가상화폐 훈풍이 불면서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 미디어 관련주 방송신문 유진그룹이 이제 와이티엔 지분을 낙찰되면서 와이티엔 민영화 예정 속에 와이티엔이 상한가를 갖고 뭐 아이엠비씨, 케이엔엔, 디지털조선, 에스비에스 등 미디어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예, 어제 이제 장 마감 후에 와이티엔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매각 일반 경쟁 입찰의 낙찰자로 이제 유진 이엔티로 결정이 됐는데, 어, 와이티엔의 지분 삼십 점 구오 퍼센트에 유진그룹이 삼천백구십구억을 써내면서 한전 케이디엠과 한강마사에서 보유 지분 낙찰자로 선정이 됐고요. 이 공기업이 보유한 와이티엔 지분 낙찰자로 선정되, 선정되면서 아, 후속 절차가 마무리되면 이제 유진그룹이 와이티엔의 최대주주가 될 예정입니다. 아, 유진 이엔티는 이제 유진 기업이 출자한 오십일 퍼센트짜리, 예, 유, 어, 유진그룹이 대주주로 있는 출자 기업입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오늘 또 훈풍을 나타냈습니다. 에이알엠 기반이 이 영국의 반도체 설계업체 에이알엠이 피씨용 칩 개발 추진 소식에 에스케이하이닉스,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한미반도체, 칩스앤미디어, 테크윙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 좋았고, 또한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 이수페타시스, 폴라리스 오피스 팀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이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아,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칩에 이어서 개인용 컴퓨터용 칩 제작에 나선 것으로 전해지면서 간밤에 이제 엔비디아가 큰 폭으로 올랐죠. 에이알엠도 마찬가지고요. 엔비디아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운영체제를 실행하고, 어, 에이알엠, 에이알엠 기술을 사용하는 씨피유를 설계를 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반도체 회사들이 에이알엠 기반의 윈도우 피씨용 프로세스를 구축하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엔비디아가 에이알엠 기반의 피씨용 칩을 개발하는 것도 이 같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노력이 이루어졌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이제 업계에서는 인텔이 이 지배해온 이 씨피유 중앙처리장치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 시장에 대한 도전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어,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어, 내후년부터는 에이알엠 기반의 피씨용 칩을 판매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 주가가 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에이알엠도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모듈러 주택, 철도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는데, 푸틴 건강 이상설의, 에, 이상설과 또 미국이 우크라이나 종전 후 재건 준비 소식 속에 유신, 현대에버다임, 삼부토건, 에스와이, 해인, 다산네트웍스, 디와이디, 덕신하우징 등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모듈러 주택, 뭐 철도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이, 이, 오후에 또 좋았습니다. 이 건강 이상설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번에는 또 침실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서 심폐소생술을 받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이 지난 이십이일 밤 심정지를 일으켜 구급 요원들로부터 긴급 조치를 받았다는 주장이 나왔으며, 밤 아홉 시 오 분께는 푸틴 대통령의 보안 요원들이 대통령 침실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침실로 달려가 푸틴 대통령이 침대 옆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아, 또 이제 아울러서 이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관련해서 미국이 종전 후 대규모 이루어질 재건 사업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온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프랑스 유력 경제지 레제코에서 어, 인용한 건데요. 미국 정부가 최근 자국 최대 기업 경영자들과의 회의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준비하는 내용을 전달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 또 이제 우리나라의 국내 기업의 또 네옴시티 사업 수주 가시화 속에 에, 또 이에 따른 건설업계 수혜가 전망되는 것도 긍정적인 모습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네이버가 이 사우디에서 천억 원대 디지털 트윈 사업 수주 소식에 메타버스와 인터넷 대표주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 에, 네이버, 그리고 에이버스, 이노뎁, 버넥트, 한빛소프트 이런 이제 종목들이 있었고, 또 현대무빅스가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과거 네이버 랩스 등과 로보포트 개발 사실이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십일월부터 중국 단체 관광, 전세기 운항 등의 중국 소비 관련주들도 상승을 했는데요. 아, 코스나인, 롯데관광개발, 지케이엘, 글로벌 텍스프리 이런 화장품, 여행, 카지노, 면세점 등 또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나타냈었고요. 어, 또 현대차와 중형 수소 전기 트럭 모델 중국 판매 허가 획득 소식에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시노펙스, 디아이티, 효성중공업, 에스퓨얼셀 등 이런 이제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또 간만에 시장이 코스피는 어, 사 거래일 만에, 코스닥은 닷새 만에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장이었는데요. 아, 내일 또 많이 오르길 기대하면서 어, 정말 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시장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